음, 네.
그러면은 서울회생법원이 채무자한테 가장 유리한 법원인 거는 사실은 모두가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정, 상황이니까 그거 별 다섯 개라고 할게요.
음. 음. 네.
부산회생법원 별 몇 개 주시겠어요? 그 정도요.
네.
안녕하세요. 김은천 변호사, 유익상 변호사이고요. 오늘 각 법원에 따른 개인회생 어떤 실무의 어떤 내용과 특색에 대해서 한번 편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, 첫 번째로 맏형이죠.
음. 네, 네. 음.
서울회생법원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면, 서울회생법원의 어떤 특징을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해보신다면 좀 어떻게 정리 가능하시겠어요?
네. 서울에서 할 수 있으면 무조건 해라.
아, 무조건 해라, 서울에서.
예. 예.
아, 예.
예.
일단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융통성이 있는 이제 베테랑, 에이스 선생님 같은 느낌.
<laughs> 음. 아.
그러니까 이제 채무자가 학생이다, 법원이 선생님이다 라고 한다면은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지침도 아주 명확하고, 그 다음에 학생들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사정들도 잘 좀 헤아려주는 좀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거든요.
음. 음.
그리고 이제 좀 학급의 어떤 분위기나 이런 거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새로운 그런 제도들도 좀 많이 시행을 하는 편인 것 같고요. 그래서 보게 되면은 좀 아무래도 전문성이 높고 개별 사정도 잘 보는 좀 융통성이 높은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, 동의하시나요?
네. 전반적으로 동의하는데 이제 최근에는 약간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회생위원분들도 이제 계속 바뀌고 뭐 새롭게 이제 임용되셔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회생위원별 편차는 어쩔 수 없는 것 같다.
네. 네. 아,
이제 회생위원별로 정말로 관대하게 잘 봐주시는 분이 있는가 반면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지방보다는 낫지만 조금 엄격하고 깐깐하게 보는 측면이 있고, 뭐 납득이 안 되는 사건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서울을 불문하고 끝까지 집요하게 좀 파고드는 측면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이제 첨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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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근데 서울회생법원은 이제 어쨌든 그 실무 준칙이 명확하게 좀 있다 보니까 뭐 보정이 나오더라도 사실 그 준칙의 어떤 기준 안에서 또 이제 논의가 되다 보니 또 나름 좀 합리적인 그런 어떤 소통, 뭐 어떤 보정 이런 게 가능한 편인 것 같아요.
음, 그렇죠. 네. 음, 맞아요. 예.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회생위원분들하고 변호사하고 직접 통화를 해서 그 설득이 되는 부분도 많고 납득을 해주시는 부분도 많고, 그 다음에 뭐 대법원 판례라든지 예규라든지 뭐 실무준칙 같은 거를 이제 근거로 들면 타당한 근거면 납득을 하시는데 다른 데는 이제 그게 안 통한다는 게 문제겠죠. 예.
그 서울회생법원의 진행 속도는 좀 어떤 편이라고 보시나요?
그 굉장히 빠른 편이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통계적으로 뭐 보더라도 어 좀 빠른 편으로 다른 법원보다 개인회생 절차를 좀 빠르게 좀 진행하는 법원으로 나타나더라고요.
음. 네. 네.
그래서 어쨌든 서울회생법원 가장 인기가 많은 에이스 선생님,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네.
자, 두 번째로 살펴볼 법원은 부산회생법원입니다.
음.
이 어떤 경남 지역의 왕이죠.
네.
예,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 뭐 서울회생법원을 좀 예로 들었으니까 부산회생법원도 한번 좀 예를 들자면은
음. 음.
네.
조금 또 부산 사나이적인 어떤 권위적임이 있는 합리적 부장 선생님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보고 싶습니다.
아, 네.
예, 그래서 어쨌든 경남 지역의 사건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담당을 해 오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험이 이제 굉장히 좀 많은 편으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좀 제 생각에는 서울회생법원의 준칙을 가지고 왔잖아요.
음. 네.
가지고 와서 이제 뭐 발 맞춰 나가는 그런 이제 추세인 것 같은데, 또 나름의 이런 표현 중에 좀 곤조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.
서울과는 독립된 법원이다 라는 게 있는 것 같고, 과거에도 이제 뭐 전세 사기 피해자라든지 이런 준칙들을 발표할 때 서울보다 앞서서 아니면 서울보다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고 상세하게 뭐 이렇게 발표했던 적이 있어요.
네, 그렇죠. 음. 음.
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어쨌든 서울에 종속되기보다는 독자적인 법원이다라는 거를 좀 표방하고 싶어하는 느낌이 있는 것 같고, 다만 이제 문제는 사건 진행이 좀 굉장히 느린 게 문제일 것 같아요.
그렇죠. 어. 예. 음. 음.
음.
그리고 이제 부산회생법원의 좀 특징 중에 하나는 신청서 접수할 때 필수 제출 목록을 다 제출을 하더라도 일단 일괄적으로 보정이 나오는 좀 그런 특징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
그리고 이제 금지 명령에 대한 기각도 서울보다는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.
원래 지방법원이었잖아요. 그래서 회생법원이 설립된 직후에는 금지명령이 이제 뭐 거의 뭐 백 퍼센트 나오다시피 했었던 것 같은데, 최근에는 이제 뭐 필수 제출 목록이 도입되면서 그에 이제 맞지 않는 경우는 금지명령이 기각되는 경우도 이제 왕왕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또 필수 제출 목록을 제출하면은 다시 금지명령을 받아주는 케이스들도 있다.
예, 예. 어. 음.
이제 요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, 어, 네.
그러면은 서울회생법원이 채무자한테 가장 유리한 법원인 거는 사실은 모두가 이제 다 알고 있는 사정, 상황이니까 그거 별 다섯 개라고 할게요.
음. 음. 네.
부산회생법원 별 몇 개 주시겠습니까?
저는 사 점 오 주겠습니다.
사 점 오 정도요.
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사 점 오.
네.
부산회생법원은 합리적이고 곤조 있는 부장 선생님 요 정도 별 사 점 오 점 드리는 걸로, 네, 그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.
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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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다음 법원은 이제 수원회생법원. 수원회생법원 가겠습니다. 수원회생법원도 이제 마찬가지로 서울회생법원의 실무준칙을 따르는 회생법원인데, 이제 여기도 부산이랑은 조금 뭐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
어쨌든 꽤나 이제 지역 자체의 관할 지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일단 속도가 좀 느리다는 특징이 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비행 청소년을 싫어합니다.
음. 음. 네.
주식 코인을 싫어하는, 싫어하는, 어, 바쁜, 아주 바쁜 선생님, 예, 뭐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볼게요.
싫어하죠. 어. 네. 음. 네. 음.
직책을 뭐 과목은 뭐 하나 붙여야 되나요? 뭐 좀, 아, 비행 청소년을 싫어하는 바쁜, 아, 바쁜 학주.
뭐 붙일 수 있으면 붙여주시죠. 어. 네. 네.
아, 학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 예, 학주로 하겠습니다. 학생 주 선생님 정도로 하겠습니다.
네. 음.
네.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제 주식이랑 코인을 안 좋아해요.
음. 음. 안 좋아하죠.
안 좋아해서 안, 이게 좀 웃긴 것 같아요.
네.
수원회생법원 안 좋은데 서울회생법원 따르기로 했으니까 청산가치에 잡기는 잡을 수는 없는데 싫은 티는 꼭 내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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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여기를 특징적으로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에 법원이 생겼고 회생법원이 그때 이제 제가 영상도 찍은 게 회생법원 만들었는데 수원은 주식코인 그대로 반영하더라.
예. 예, 예. 예. 음. 예.
그렇죠? 실무준칙이 다르게 했다가 이제 서울, 부산하고 똑같이 주식코인도 이제 청산가치 반영 안 하겠다라고 바꿨지만, 그렇게 바꿔놨으니까 반영은 안 하겠지만 어쨌든 싫은 건 싫은 거예요.
음. 예. 그렇죠.
네, 그래서 굉장히 이제 그런 내역이 있다라고 하면은 반영은 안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이를 갈고, 예, 안 좋은 인상을 갖고서 이제 채무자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조사를 한다.
예. 예. 음.
이런 정도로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다른 거에 대해서는 좀 융통성이 있고 뭐 크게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유독 좀 약간 주식 코인에 대해서는 싫은 티를 굉장히 내는 법원으로 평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 음. 네. 음. 음.
거기에 이제 좀 맞물려서 이제 주식 코인으로 이제 채무 발생했는데 이제 변제율까지 이제 낮다. 그러면은 이제 뭐 금지명령 기각을 내는 경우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.
네, 뭐 드물지만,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드물게 뭐 간혹 있는 것 같다.
예, 예, 예.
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 여기에 어떤 진행 속도는 어떻게 보시나요?
진행 속도 뭐 빠른 편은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못 기다릴 정도는 아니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, 근데 뭐 여기도 결국 관할 지역이 넓고 사건 자체가 많다 보니까 좀 빠르다고 평가하기는 좀 어렵고, 그래서 아까 좀 바쁘다라는 좀 말씀을 드렸고요.
음. 네. 네, 네.
여기 별 몇 점 드립니까? 채무자 기준입니다.
사 점 드립니다.
사 점이요.
네.
부산보다 낫네요.
네.
네, 부산보다 사 점이다.
그 부산이 좀 더 낫습니다.
아, 부산, 아, 좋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